수도권에 올해 첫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까지 날이 무덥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34도까지 오를 텐데요. 어제보다 낮 기온이 다소 낮아지는 지역들이 많겠지만 여전히 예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제주와 남부지방에 장맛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새벽에 제주는 다시 비가 시작돼 오전 중에 충청 이남 지역까지 확대될 텐데요. 비의 양이 강하고 많겠습니다. 제주 산간에 또다시 최대 200mm 이상의 물폭탄이 예상되고 그 밖에 서울을 제외한 중부지방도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때 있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요. 남부와 제주는 흐리겠습니다. 강원과 호남 지역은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 23도로 출발하고요. 낮이 되면 광주와 대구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다음 주 월요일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